안녕하세요. 3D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네, 오늘 한번 테스트해볼 것은 바로 새로운 버스의 3D 모델링입니다. 네, 갑자기 트럭 시즌 원래 승용차 시즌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트럭보다 지금 버스 수요가 더 많아가지고 <laughs> 네, 승용차를 잠깐 병행해서 버스랑 같이 만들려고 합니다. 네, 뭘 추가할 거냐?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대하시던, 많이 요청해주시던 대우 버스인데요. 네, 갑자기 대우 시즌이 됐네요. 분위기가. 대우 버스도, 대우 트럭도 만들더니. 네, 이것은 대우 BS 110입니다. 아니면 109일 수도 있고요. 네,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대우 버스인 건 확실한데요. 네, 보시면 이렇게 그래픽은 나쁘지 않은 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뒷부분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벤트 부분도 다 3D로 되어 있는데 내부가 3D로 안 되어 있군요. 네, 내부를 만들 겁니다. 네, 일단 밖에 외부 모델링 테스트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거 다 커스텀 텍스처 적용되고 당연히, 그리고 또 이 전조등이나 이런 것도 지금 보니까 다 3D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버스 중에는 가장 좋은 퀄리티가 나올 수도 있겠던데요. 네, 이렇게 대형 버스를 탐험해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단 유리창을 투명화를 못 시켜놨는데요. 네, 그리고 이 차는 특별하게 shader가 켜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 요 바닥에 닿는 부분이 약간 검은색으로 쉐딩이 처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요거를 제가 한번 최초로 적용시켜봤습니다. 네, 최초는 아니지만 아주 오랜만에 적용시켜봤네요. 네, 맨 마지막에 적용시킨 게 아마도 견인차였을 텐데, 네, 견인차 이후로 처음 적용시켜보는 기법이었습니다. 네, 보시면 위에 대우라고 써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냥 버스입니다. 네, 비슷한 버스가 은근 많아가지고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네, 저도 헷갈립니다. 어쨌든 이렇게 대우 버스를 구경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버스 차고지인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럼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짧지만 강렬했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